안녕하세요. 봉알TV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역시 우리는 우리부터 먼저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심리학자인 에릭 에릭슨이 50년 전에 이런 말을 했죠. 우리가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강하고 긍정적인 감각을 반드시 먼저 형성해야 한다. 그런 강하고 긍정적인 감각 중에 하나가 바로 자신감이죠. 자신감. 그렇다고 해서 자신감이 높아야 사랑을 한다? 그거는 아닙니다. 예전에 이런 연구가 진행이 된 적이 있어요. 굉장히 매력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남성이 방금 막 성격 테스트를 마치고 대기실에서 대기하고 있는 여성들에게 한 명씩 한 명씩 접근을 합니다. 그러면서 데이트 신청을 하는 거예요. 마침 그때 성격 테스트 결과가 전달이 됩니다. 한 그룹은 자신감을 올려주는 결과, 그리고 한 그룹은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결과지가 도착을 하죠. 이러한 결과표를 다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여성들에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방금 당신에게 접근한 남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결과는 많은 분들이 예상한 것과는 다르게 자신감을 떨어뜨리는 그러한 결과지, 그 결과지를 받은 여성들이 상대 남성에 대한 호감도가 훨씬 더 높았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우리에게 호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이성, 그 이성에 대한 매력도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신감과 더불어서 자존감도 연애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때는 자신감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이죠. 한 실험을 예로 들면 남학생들한테 이제 지능 테스트를 받게 하는 겁니다. 테스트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지능 테스트 결과지를 이제 배부해 주는 거죠. 한 그룹에게는 아주 좋은, 아주 훌륭한 지능 테스트 결과지를, 또 다른 그룹은 정말 인간이 맞나 싶을 정도의 처참한 지능 테스트 결과지를 분배해 줍니다. 이렇게 희희비비가 갈리는 가운데 여자 실험 참가자가 등장을 합니다. 한 번은 굉장히 매력적인 여자, 또 다른 한 번은 그렇지 않은 여자. 이 여성과 한 명씩 차례차례로 만나고 난 다음에 과연 어떤 여성에게 호감이 더 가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봤죠. 결과는 좋은 테스트 결과지를 받은 남학생들 같은 경우 매력적으로 보이는 여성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한 반면 그렇지 않은 정말 인간이라고 믿을 수 없는 그런 처참한 결과지를 받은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매력적이지 않은 여자에 대한 호감도가 상승하더라, 그 얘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조금 비유적으로 표현을 해서 우리가 경제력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러면 식사를 마치고 디저트에 대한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먹을까 저거를 먹을까 좀 고르다가 갑자기 그냥 식욕이 떨어지면 아유 그래 그냥 다음에 먹지 뭐 이렇게 패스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주머니가 가볍지 않습니까? 디저트가 어디 있습니까? 디저트가 가장 먼저 가성비부터 따지잖아요. 가성비. 가성비도 따지지 못할 만큼 형편이 처참해. 길을 지나가다가 오! 된장이다! 하고 딱 주워 먹었는데 아, 똥이야. 뱉을 수가 없습니다. 왜? 배가 고프거든요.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제가 앞서서 얘기한 에릭 에릭슨, 우리가 이성과의 교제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자신에 대한 강하고 긍정적인 감각, 결국 그것이 방금 제가 얘기한 배부름으로 비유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거의 모든 여자들이 사회 경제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남자와 파트너가 되고 싶어 하지만 자기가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여자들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남자하고 기꺼이 관계를 맺는 그러한 모습을 심심찮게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자신감이라든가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연애 스타일로 이끄는 그 방향을 잡아주는 배의 키 같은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불안형 애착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아실현의 단계가 낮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성관계를 게임으로 봅니다. 그렇다 보니 상대 파트너와의 어떠한 친밀감의 깊이는 낮고 그리고 많은 갈등 상황이 생기죠. 반면에 높은 자신감을 가지고 상당한 수준의 자아실현을 이룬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심이 없는 정말 로맨틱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굉장히 쉽죠. 우리가 누구를 만나느냐는 결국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사람이 질적으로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저는 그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안정되고 그리고 평화로운 그러한 애착관계, 그러한 이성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정신적으로 안정되고 그리고 평화로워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